요즘 정말 제 주변에서도 줄기세포에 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. 사실 저희 병원이 줄기세포 연구소가 십이 년째 운영이 되고 있고요. 저희 병원에서는 이전부터 많은 연예인분들 그리고 대표님들 오셔서 치료를 받고 계시거든요. 어떤 치료를 한 것보다도 만족도가 가장 높은 시술 중 하나입니다. 우리 몸속에는 이미 성체줄기세포라고 하는 줄기세포가 숨어 있어요. 그런데 이 줄기세포가 우리가 피부가 딱 찢어지거나 하는 것처럼 위기상황이 발생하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에 딱 다가가서 피부를 재생해서 이렇게 새살로 덮습니다. 이런 게 바로 줄기세포 역할인데요. 즉, 우리의 세포가 손상이 되면 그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는 게 줄기세포 치료입니다. 제가 이제 몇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. 여기에서 우리 접어 게임처럼 나한테 해당되는 게 있다 하면 잘 체크를 해보세요. 첫 번째로는요, 자꾸 이전에 안 그랬는데 감기에 자주 걸려요. 그리고 가끔씩 얼굴이 막 뒤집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입주위나 이런 데 포진이 막 나는 분들, 이 다크서클이 심하거나 피부 안색이 이렇게 거무죽죽해지는 느낌이 든다거나, 그 밖에도 제가 이렇게 체크리스트 드렸거든요. 이거 한번 정지해보시고 내가 몇 개 정도 해당하는지 체크를 해보세요. 그게 바로 노화의 증표입니다. 우리 몸은요, 세포로 되어 있고요. 나이가 들수록 이 세포가 기능을 잃고 손상이 됩니다. 그러면 계속 새로운 세포로 자꾸 바꿔줘서 우리 몸이 손상되지 않게 잘 보호해야 되는데요. 이 세포를 새로운 세포로 바꿔주는 게 바로 이 줄기세포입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요, 줄기세포의 개수는 점점 떨어지고요. 그 기능도 같이 점점점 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줄기세포를 보충을 해서요, 우리 몸의 이 세포 건강을 잘 따라가 주신다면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줄기세포 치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디에 좋은지 이런 것도 궁금하셨죠? 사실 요즘 저속노화의 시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시술이나 안티에이징에 관심이 많아서 유명하다, 괜찮다 하는 것들을 다 가서 해보거든요. 근데 제가 정말 통틀어서 저한테도 가장 좋았던 게 바로 줄기세포 시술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줄기세포 치료는 어떻게 하냐, 뭐 수액이냐, 아니면 피부냐, 관절이냐 많은 질문을 해주셨어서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제 혈액을 뽑아서 줄기세포를 만들고 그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수액치료와 줄기세포 스킨부스터 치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는 저희 줄기세포 연구소입니다. 오늘 제가 할 줄기세포 치료는요, 제 혈액을 이백사십 씨씨를 추출을 해서요, 이 원심분리기를 통해서 줄기세포를 추출을 할 건데요. 줄기세포를 추출하기 위해서 쓰는 키트예요. 그래서 여기다 전체 혈액을 담고요, 원심분리기를 통해서 원심분리를 하면 그 가장 밑에 이렇게 빨간색 적혈구와 다핵구가 쌓이고 그 위에가 핵이 하나인 세포들이 쌓이게 되는데요. 그 핵이 하나인 세포들 사이에 줄기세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버피코트라고 하는데 그 버피코트가 적혈구 라인, 이 빨간 라인 위쪽으로 이렇게 깔리게 되죠. 적혈구 같은 경우는요, 줄기세포 수액 치료를 할 때 같이 들어오게 되면 잘 뭉치는 성질이 있어서요, 적혈구를 차단을 하고 줄기세포만 추출하는 기술이 중요한데요. 그래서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원심분리를 한 번 더 돌리면요, 이 위에 있었던 버피코트가 아래로 쭉 가라앉으면서 거기에 있는 줄기세포를 아래로 추출이 가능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줄기세포가 준비가 됐고요. 제 상태가 일주일 뒤에 줄기세포 수액 주사와 그리고 줄기세포 스킨부스터를 한 후에 어떻게 변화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네, 시술하고 일주일이 지났는데요. 뭐 좀 <laughs> 반짝반짝해진 것 같지 않으세요? 사실 저는 진짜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제가 수면 부족이 좀 있어요. 중간중간에 깨는 증상도 좀 없어져서 우선 수면의 질이 아주 좋아졌습니다. 제가 일주일 동안 일정이 정말 많았거든요. 뭔가 다른 날보다 확실히 좀 더 힘 있는 느낌? 피로도가 좀 많이 개선이 됐고요. 제가 너무 피로할 경우는 이명도 심하고 약간 귀에 물찬 것 같은 증상이 있는데 이런 귀에 물찬 증상 같은 것도 많이 좋아지는 느낌입니다. 이런 전반적인 건강도가 좀 좋아져서 좋고요. 특히 이 피부 있잖아요. 이 피부가 이렇게 광이 지금 보이시나요? 이렇게 제가 화장을 사실 피부 화장 정도밖에 안 했는데 광이 정말 반짝반짝 잘 나고 있고요. 무엇보다 만졌을 때 애기 살결처럼 뭔가 쫀득하고 부드러워졌어요. 제가 다른 시술들을 많이 해봤는데 너무 악건성이라서 잘 안 잡히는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쫀쫀해진 느낌이 사실 그 어느 시술보다 만족감 있게 좋았습니다. 저희 직원들도 어, 선생님 저도 해보고 싶어 해서 몇 분 해줬거든요. 근데 다들 그 어떤 시술보다 만족도가 너무 높고 정말 여드름 흉터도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뭔가 피부 결이나 이런 환한 정도가 정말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아, 제가 하나 깜빡할 뻔했는데 정말 중요한 거, 다이어트를 백 킬로그램에서 사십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다 보니까 이 탈모가 그때 굶어서 뺄 때 잃었던 머리카락이 정말 호-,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조금만 피곤하거나 하더라도 요즘에 머리카락이 이렇게 두두둑 떨어지는 게 있었는데요. 이 떨어지는 머리 숫자가 확실히 적어졌어요. 제가 요 난 흰머리도 뽑고 싶어서 엄청 당겼는데 그게 잘 뽑히지 않을 정도로 뭔가 단단하게 모발이 두피에 박힌 느낌? 그런 것들이 있고요. 사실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환자분들 중에서 모발이 굵어졌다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. 특히 헤어라인 쪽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해, 같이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도 올해 마흔이 되다 보니까 아, 정말 체력의 감쇄와 피부의 노화가 정말 걷잡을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. 나를 위해서 얼마나 투자하고 관리하냐가 중요한 상황이 됐는데요. 나를 위한 투자 중에 가장 큰 게 바로 정말 내 몸의 건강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건강을 위해 투자한 만큼 우리가 노화를 막고요. 그리고 우리 몸이 건강해지면은 우리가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기도 하잖아요. 뭐 암에 걸리기도 하고 아니면 당뇨, 고혈압 여러 가지 질병들 때문에 고생을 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를 정말 전 많이 봤습니다. 이렇게 더 나빠져서 고생을 하기 전에 우리 지금 건강한 상태에서 아니면 노화가 진행된 상태에서 이 상태를 끌어다가 제 정상으로 만들어준다면 남은 여생을 더 재밌고 즐겁게 사실 수 있지 않을까요? 여러분들도 나를 위한 투자로 한번 시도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